여러분, 교보증권에서는 작년부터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라고 강조해왔는데요. 올해 상반기까지 국내외 정치적 이슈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 은행주를 저축하듯이 장기적으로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국내 은행들이 주주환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그 점이 투자 심리 회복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기업 역시나 실적 안정성 개선과 함께 주주환원 정책 확대로 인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뭐해? 식후 리포트. 지난해 사상 최대 순이익을 기록하면서 호실적을 달성한 이 기업은 지난달 이사회에서 보통주 1주당 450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는데요. 다만 2월 말에는 배당락의 영향으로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보통주 자본 비율 관리가 돋보이고 있는데요. 이 보통주 자본 비율은 기업의 재무 건전성과 안정성을 판단하는 아주 핵심 지표로 여겨집니다. 비율이 높을수록 부채 의존도가 낮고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다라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지난해 말에 보통주 자본 비율은 12.35%로 대형 금융지주사들의 목표치를 상회하는 수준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PF 관련 충당금 감소 전망으로 인해서 그룹 전체 충당금의 전입액이 줄어들었고 대손 비용률 하락이 예상되면서 올해도 견조한 수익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업 가치 제고 계획을 충실히 이행하고 올해 상반기에는 자사주 매입과 소각 규모를 지난해보다 더 확대할 계획을 내세웠습니다. 지난달 25일부터 사흘간 프랑스 파리와 영국 런던에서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고 국내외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가득 높였는데요. 주가 하락 시에는 기관과 외국계 투자자들이 적극적인 매수에 나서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본력과 주주 환원이 valuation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된 지금 이 상황에서 이 기업이 저평가 상태를 지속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실적 개선과 함께 주주환원 정책 강화로 저평가 영역에서 벗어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는 오늘의 기업은 바로 BNK금융지주입니다.